시작 내 영혼아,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않아 아멘 본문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래서 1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송축하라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 있고 국내에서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내용을 좀 얘기를 하고, 여러분, 누구를 성추하라고 그랬냐면은, 성경에 보게 되면은, 여러분, 자, 기억자를 딱 하나 하자, 기억자를 하나 하죠. 그 다리를 딱 하나 붙으면은, 열린 창문처럼 생긴 글자가 있어요. 그 글자는, 숨 쉬다 보다, 하늘을 보다, 그런 뜻을 갖고 있거든요. 그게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생긴 거, 하나, 또 하나, 그게 있어. 근데 그 앞에 손이 하나 있어요. 손. 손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는 편손이에요, 편손. 여기 손이 하나 그려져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구분손이라고 해서 이렇게 해서 닭대기를 두개 그려놓은 게 있어요. 구분손, 구분손, 앉는 손. 그런 손이 있고. 그 다음에 히브리 성경에 보면은 말뚝이 하나 있어요, 말뚝 여기 히브리 글자에 보면은 이렇게. 그니까, 이에, 김, 이에, 이, 자, 쓸때쭉 긋는 그, 그런, 그런 글자. 그런 글자가 있어요. 그 이것은 이제 바부라고 그래요. 바부. 그러면, 그 무슨 얘기냐면은, 뭐 아시는 분은 다 아시죠. 요번에 말은 손이야, 손. 손인데, 이렇게 생긴 거 뭐라고 그랬어요? 문 같은 거? 보라. 그죠? 들어보죠? 보라, 보라. 손을 보라. 네. 손을 보라. 그 다음에, 이것은 만족이라고도 하고 못이라고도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손을 보라, 못 박힌 손을 보라. 또 하는 이거 무슨 얘기냐면 예수 구속께서의 땅에 오신 것을 또 그분이 바로 우리 구수, 구주 메시하시신 것을 처음부터 알려주신 거죠. 그리고 명칭에서부터. 그러니까 이 무엇을 보라 그랬냐 1절에내 여호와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랬어 여호와를어떤 손을 보라, 손을 보라, 못 박힌 손을 보라. 그분. 그 이름을 가지신 분을 송축하라는 거죠. 그의 거룩하심을 송축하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시작을 하고, 이제, 짧은 시간이 자꾸 독촉이 되니까, 본문 오늘, 그, 하나씩 나눠드린 메모지가 있어요. 메모지 보면, 메모에 노란 글자로 좌, 히브리어 성경 왼쪽으로 있습니다. 뭐라고 써놨어요? 노란 문? 바라키, 그랬습니다. 그는 밑에 뭐라고 써놨고요? 해성함, 송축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지금 얘기하는 것도 히브리식으로 한번 읽어보고, 우리말 순서로 한번 읽어보고, 그런 거예요. 그러면, 좌측, 그 송축하다, 그 앞에 이름 뭐냐면 태힐님, 그렇게 써있어요, 왼쪽으로. 그것은 시편, 그렇게 읽어야 됩니다. 시편, 그리말로. 시편, 태힐님입니다. 텔린 그러니까 이거 밑에 볼펜으로써 놓은 게본절이고 이게 103편 2절에 나오는 말이죠. 이 히브리식으로 하면은 송축하며 이게 먼저 나와요. 송축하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좌측에 있는 건 해설이에요. 맨 좌측에 보니까 어근 이렇게 써있어요. 원래 이 어근은 바라크나, 바라크. 바라크인데, 무릎을 꿇다 하네. 누구요 바로. 가로하고, 하나님께 무릎을 꿇다. 하나님께 무릎 꿇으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응답을 주시는 것이죠. 그죠? 요리고은혜를 은혜로 복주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복주다. 하나님을 축하하다. 우리는 하나님께 축하하고, 감사하고, 그랬죠? 그 다음에 무릎을 꿇다. 그 다음에 뒤에 감사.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을 말하는 것이죠. 송축하다. 그 다음에, 내 밑에는 하나님께 경배하라고 그랬죠. 그리고, 무릎 꿇고 탄 밑에 뭐라고 써놨어요? 하나님께 찬양하는데, 입술로 찬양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으로 찬양, 내 중심으로, 내 영혼을 다해서 하나님께 찬양하는 자. 그런 찬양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우리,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죠요 그것이 언제부터냐? 바로 창 조금 전에 10편, 103편 1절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성추하라 그랬어요. 여호와는 어떤 여호와예요? 못받기로 오신 분, 메시아 그분. 그분으로 그니까 그분이 우리가 삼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할 때아 그분이 바로 원래부터 처음부터 자가에못받기로 오셨고 그분으로 통해서 구속 받는구나 하는 것이 처음부터 계시가 되어 있어요. 창세기 그 1장1절에 최초로 나오는 글자가 이제 다음에 나옵니다 오늘. 예, 근데 그것이, 그러니까 히브리식으로 한번 해보니까, 송축하라 하는데, 뭐라고, 뭐, 누구 에게요 좌측으로 얘기하니까, 나푸시 이랬어요. 나푸시나푸시는 라프시. 좌측에 보니까, 해설에 보니까, 어근네 내패시. 내패시라고 하는 거는, 혼 말이야, 혼. 우리가 정신과 육체로 되어있고, 영과 육으로 되어있는 것처럼, 이게 통틀어서 말합니다. 영혼이다. 또 생명력이다. 혹은 호흡이다 정신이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고 있죠. 근데 원래 이제 네페시에다가 하나 뭐가 붙었냐면은 내 영혼하고 그랬는데 맨 뒤에 요도 이렇게 꺾인 글자, 그거 하나 들어갔어요. 요거는 아니라고 하는 나 나의 맨 마지막 자 한자를 떼어서 붙인 거예요. 시브리어는 그 축자성 교수 우리에 가르쳐 주는데 축자가 많아요. 베트엔 그은 베데리란 말이죠. 인마누엘 그런 거죠. 입만이 너무 잘하는 거잖아요. 앞에는 입만은 우리 함께 하다, 눈은. 안나흔도 옛날에 유리계 나와가지고 안나흔도어 우리, 우리 그렇잖아요. 네, 눈 보고 떼어서. 그러니까, 앤 뒤에 두자만 떼어서 붙인 거죠. 그 다음에, 입만 누구, 기니까 엘은 누구죠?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그렇게 하는 것처럼, 하나, 님 성경, 그, 히브리어는 이렇게, 떼어서 붙여서 만들어서 단 단어씩 만드는 거죠. 베이테, 베델 이렇게 한 것처럼 모든 성격, 성경을 보면 아주 과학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송축하라 하데 송축하는데 내 영혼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이렇게 합니다. 이것이 구리 식으로. 그 다음에 그 다음 줄 밑에서 보니까 빨간 글씨로 그제 해설해 놓은 것이 있어요. 창식 1장 1절에 나오는 에트라고 하는 것. 창식 1장 1절에 일곱 단어로 되어 있는데 맨 가운데 있는 게 에트예요. 에트인데, 앞에 있는 거는 지물 송아지 머리예요. 그리고 옛날 그림으로. 왜, 왜, 앞에 글, 그림을 옛날 글자, 이 히브리아가 정식으로 구성되기 전에 그림 글자였을 때왜 이런 것을 자꾸 내놓느냐 하면은, 원래의 의미를 알아야 진짜 하나님의 뜻을 알수 있어요. 근데 맨 에라고 써있는 거, 그 글자는 송아지 머리에요 옛날 글자로는. 송아지 머리. 그 다음에, 트 라고 하는 부분, 그것은 십자가예요. 그러니까, 창세 1장 1절에 중앙에 있는 글자가 십자가에 매달린 메시아를 딱 상징을 하고 있고, 개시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개혁하셨단말이죠 그것이 바로 이시부리가 시작을 알리는 것이죠. 그래서, 트가 바로 그런 얘기고. 근데, 그 다음에 바로 여호화가 나오네요. 여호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여호화. 이 점만 빼면, 몸만 빼면, 아까 조금 전에 했던 겁니다. 손을 보라. 못 박힌 손을 보라. 이 글자가 되는 것이죠. 그리시 근데 이 여호와를 말할 때에트 여호와라고 하죠. 에트 여호와. 숫자가의 못 박힌 사역을 통해서 일하실 여호와. 그 여호와를 우리에게 계시하게 주신 거죠. 그런데 그를 보통 우리 이제 일과 뭐라고 이분을 지칭을 이제 개념을 하느냐면은 지존자다. 혹은 자존자다. 그리고 모든 존재의 원인자니까 그래서 영원자 창조도 여러 가지로 우리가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이 여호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그에 대해 그러면서 여호와를 그냥 팔 우리말식이 아니라 히브리 순서로는 이렇, 이렇다 이거죠 조금 이따 우리말식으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번에는 배알 그랬네요 배알 베랄. 배알은 말띠어다 그 말띠어다 반대하다, 말, 뭐, 하지 말아라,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뜻을 갖고 있어. 좋은 것을 잊지 마라, 뭐, 이런 것이 되는 데 어쨌든 간에 반대하는 말입니다. 말아라. 근데 뭐를요? 잊지를, 7번, 그 밑에 줄 잊지. 잊지를 말아라. 뭘 잊지 말라고 하는 건, 대물로 대신 그 메시아에 대해서 잊지 말라. 뭐든, <laughs> 잊지 이랬는데오는 원래 어그는 카샤라고 하죠. 카샤. 카샤는 뭐 있다, 잊는 거 잊어버린 거, 잊다 잊는거 잊어버린거 잊다 있는거잘 잊지 말라 뭐 이런거니까 망가가지 잊지 뭐 이런 말이 같은 말입니다 망가가지 말라 이거죠 잊지 말라 그죠? 잊지 하면서 뭘뭘 뭘 잊지 말라고 뭐든 오브는 뭐든 그말이에든 뭐든, 뭐든 그런데 아람어에 히브리어는 아람어가 많이 섞여 있어요 원래 예수님의 조상들이 아람인들이기 때문에 아람사람 아브라함은 은퇴인은 모든 뿌리가 아람인들이에요, 아람들이 아람인들입니다. 그래서 모든 하면서 그의 은택을 그랬습니다. 그의 은택을 우리에게 잊지 말라고. 근데 지금 사용하다가 을 해설부터 써 이렇게 착각을 하고 이제 그래서 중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같은 그겁니다. 팔 번, 여 번, 6 번은 같은 글자입니다, 그의 은택을 잊지 말라 이렇게 이제 가르쳐 주신 거죠. 근데 여기서는 맨 뒤에는 잘못 쓴 것이라는 것은 표시하기 위해서 뭐보다하다 보다, 보다, 혜택이다, 보수하다, 보상하다 이렇게 써놨어요. 봉사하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말하는 거죠. 공적, 당연한 것들, 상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것은 우리에게 꼭 절실하고 필요하고 확실한 것만 주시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것이 원래 이제 처음에 잘못 쓴게 아니라 사실 이걸 뒤에다 써야 되는데 착각을 하고 이제 써줘요. 다 쓰고 나서 이것도 새로 만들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시간도 없고. 천하 간에 보상되는 행동, 봉사, 뭐 이런, 이런 것들 당연한 형벌, 당연한 상벌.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것은 나에게 부당한 것이 오잖아요. 너무너무 당연한 것이고. 지나고 나면 당연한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복주시는 거고. 그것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이고. 근데 사람들은 자기가 부당할 때가 있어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가. 근데 그것이 나에게 가장 절실하고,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인데, 우리는 그잘못 알았을 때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신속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히브리어 순서로 하는 것하고 느낌이 달라요. 근데 왜 순서로 이렇게 다르냐면, 우리 말하고 순서가 달라요. 말하는 게. 그래서 그래요. 그러니까, 히브리어 순서라면, 내 영혼하, 여기부터 시작이야. 이 문자 문맥이. 그렇게 이제 번역이 됩니다. 내 영혼하 그랬습니다. 내 영혼 조금 전에 뭐라고 그랬어내 패시, 영혼, 정신, 호흡 모든 것을 합쳐서 나나자 보고서 말하는 거죠. 내 영혼하 뭐를요? 여호와를 지존자이신 그분, 자존자이신 그분, 영원자이신 그분, 모든 존재의 원인자이신 그창존자 그분 내영혼아 여호와를 어떻게 하래요? 송축하라. 그 여호와를 어떻게 송축하라바라그 무릎으로 우리 마음. 몸의 무릎을 꿇으라는 게 아니라, 우리의 심령의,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중심의 무릎을 꿇어야 돼. 내가 서 있어도 아버지 앞에 무릎 꿇은 사람이고, 어떤 사람이 하나님이, 하나님께 무릎 꿇어야 되고, 이제 개념적으로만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많아요. 정말 중심의 마음을 끄는 사람, 꿇는 사람들하고, 그런 사람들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3번에서, 송축하며 그러면, 우리 마식으로 하니까 그러면 맨 좌측 하단으로 가면은 그에 대해서, 위에 예, 하면서 다시 한칸 뛰어서 오른쪽으로 모든 그죠 모든 다시 육 번으로 와서 은택을 그죠 은택을 이렇게 주신 거 그분에게 우리에게 혜택으로 주신 것 보답으로 주신 거 보상으로 주신 거 선악간의 모든 행동의 결과로 주신 거 모든 것을 말하는 거죠 모든 그죠 은택을 이제 모든 은택을 잊지 맨 오른쪽에 잊지 말지어다. 이렇게 끝나는 것이, 이제, 히브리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해수스맨스이 그 시간이 정해진, 이제, 스타일로 여기 하기 때문에, 이 학교에서 한다든지, 히브리어를 제대로 배우려고 한 사람들은 자세히 가르쳐주고, 그래서, 완전히 삼키도록 이렇게 해야 돼요, 사실은. 근데 이렇게 건성으로 해가지고는, 건성으로 배우는 거죠. 근데, 그 정말, 히브리어 온천, 천적인 어떤 그 지식을 가지고 가면요. 정말 우리가 감성으로 읽었던 그한 구절에 얼마나 무릎을 꿇고 동의 수가 있는지 모르는 거죠. 번역이 잘못돼 있거든. 원천적으로 번역이 잘못돼 있는데 이거는 어느 사전에 나오는 누구보다도 원래 히브리어가 설명하고 있는 내용을 대로 히브리어 사전에서 내온 것이기 때문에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원래 있는 그대로. 네. 그러니까 빗나가지도 않는 거죠. 말씀 대로 하면은 하나님이 써 주시는 거예요. 나는 내가. 뭐, 계획하고, 폐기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해서 말씀 받은 것이 아니고. 원래 있는 그대로 하면은 하나님이요. 쉴 틈이 없어요. 1년에. 내가 보통 평균 1, 2, 1년에 100회를 나가요, 그때 100회. 100회. 뭐, 아시는 분은 다 알아요. 우리 최고 수양도 다알고 그만큼 집회 나가는 사람 이 있어요? 내가 오라고 그랬어요? 광고했어요? 내가 간다고 그랬어요? 내가 노비에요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계속 그러다가. 그런데, 어떤 데는 제대로 배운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거 시간 지급을 해가지고, 간만 조금씩 보는 분도 계시거든요. 어쨌든 간에, 짧은 시간이니까, 사설까지 얘기하고더 길어지고, 오늘은 이만큼 하겠습니다. 오늘은 <laughs> 짧은 시간이라고 말그드지만 이것이 살과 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의 힘으로 기도하고 있이 아멘! 아멘.